영국의 시인 로버트 브라우닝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미리 누리는 천국이다. 안녕하세요. 애터미를 만나 잃어버린 꿈을 찾은 이지성입니다. 혹시 제가 잃어버린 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잃어버린 꿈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제가 잃어버렸던 꿈은 소박합니다. 행복한 가정, 좋은 아빠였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으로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삶이 저에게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어린이날 선물 받으신 적 다 있으시죠? 제가 생뚱맞게 어린이날 선물 여쭤봤는데요. 제 사연이 있습니다. 저는 어린이날에 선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희 집이 어려워서는 아닌데요. 네, 어떻게 보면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네, 저희 아버님께서는 고등학교 선생님이셨습니다. 고등학교 선생님 자녀가 어린이날에 선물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실 텐데요. 저희 아버님은 학생들을 위해서만 교육자의 삶을 살아오신 분이시라서 조선시대로 치면 선비 같은 분이셨습니다. <laughs> 돈 욕심이 전혀 없는 분이세요. 네. 그래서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셨는데요. 실질적으로 아버지가 학생들이 벼 아시죠? 네. 벼를 쌀나무라고 부르는 걸 보고 충격을 받으셔서 아버님이 학교 정원에 직접 물을 대시고 논농사를 짓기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6시면 집을 나가셨어요. 그렇게 부지런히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보여주셔야 되겠다고 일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과일나무도 심으셨어요. 과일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과일나무도 심으셨던 분이세요. 본인이 혼자 하시면 되는데 서울시 교육청에 전화를 하셨습니다. 모든 학교가 다 같이 해야 된다고요. 그것도 모자라서요. 저희 아버지가 각 학교 교무부장 선생님들께요, 이메일을 다 돌리셨어요. 같이 하자고요. 돈 욕심은 없으신데요. 그런 마음은 굉장히 강하신 분이셨습니다. 반대로요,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좀 유복하게 사셨어요. 지금 나오는 게 저희 외갓집 사진이거든요. 네. 어머니가 이렇게 유복하게 자라시다 보니까 항상 원하시던 삶이 있었어요. 화려한 삶이셨어요. 네. 그거에 맞는 삶을 사시겠다고 인테리어 사업, 무대 디자인하는 인테리어 사업도 하셨고요. 이 회사 저 회사에다 투자를 많이 하셨어요. 처음에는 결과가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점점 빚이 늘어갔고요. 나중에는 신용불량자가 되셨습니다.
제가 어린이날 선물을 받지 못한 이유 이제 혹시 아시겠나요? 네, 저희 어머님의 역할이 굉장히 컸고요. 네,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아빠 월급으로는 이자 내기도 힘들다. 그래서 선물 사주기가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경제적으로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항상 싸우셨어요. 그럴 때면 저랑 제 어린 여동생이랑 손을 잡고 너무나 힘들어서 많이 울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꿈꿨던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을 이루게 되면 자녀들한테 돈 걱정하지 않게 하는 좋은 아빠가 돼야 되겠다. 그 생각이 간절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부자 될 도구를 찾았는데요. 도구가 보였을까요? 네. 집도 어려우니까 <laughs> 부자 될 도구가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평범하게 회사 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제 머릿속에는 온통 어떤 회사로 연봉을 올려서 이직을 할까, 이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들어갔던 회사는 외국계 회사였었거든요. 그래서 연봉을 조금 받았어요. 근데 제가 하는 일보다 연봉을 조금 덜 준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 이력서를 내고 국내 제약회사로 또다시 이직을 했습니다. 그 회사를 또 다니는데요. 여전히 제 생각에 부자 될 수 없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이직을 결심을 했거든요. 세 번째 이직을 결심하고 아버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버님이 그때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하는 일이 괜찮은 것 같다. 네가 돈을 더 벌고 싶어서 이직을 결심한 거라고 하면 엄마가 하는 일을 알아봤으면 좋겠다. 엄마가 하는 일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laughs> 저희 아버님이 애터미를 권유해 주셨어요. 네, 처음에 저는 굉장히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다 알고 있었거든요. 애터미 무슨 사업이죠? 네, 저는 엄마를 신뢰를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 다단계 사업이 더 미웠습니다. 저희 집이 힘들게 된 이유는 엄마가 욕심이 너무 많아서 <laughs> 평범하게 살지 못해서였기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다단계를 시작을 하셔가지고 또 저희 집을 너무 힘들게 하지 않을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제가 평상시 굉장히 신뢰를 많이 했던 분이세요. 아까 보셨죠? 저희 아버지 굉장히 정직하시고, 예, 올바르신 분이시거든요. 그런 분이 저한테 애터미를 알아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의심하지 않고 사업 설명에 앉았습니다. 사업 설명을 통해서 들어보는데요. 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다단계에 대한 선입견이 좀 많이 완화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애터미에는 기존 회사에는 있지만 남들에게 피해주는 그러한 요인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하게 몇 번 더 알아봤거든요. 그때는 애터미 클래스가 없었어요. 이렇게 많은 세미나장에 가면요, 저 같은 젊은 사람이 보이면 좀 이상하게 쳐다보던 때였었거든요. 네. 그렇게 애터미 회사를 알아보는데요. 하루는 회장님이 주관하는 세미나에 앉게 됐어요. 제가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되니까 많이 들어봐야 되잖아요. 회장님 세미나를 앉게 되는데요. 회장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다닐 때 마케터 겸 영업사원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 제일 힘들었던 일이 이거였어요. 저희 회사 제품이 좋은데요, 경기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수가가 떨어져가지고 좋은 제품인 건 알지만 비싸서 못 써주겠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제가 들었던 생각이, 우리 회사 제품 같은 걸 싸게 팔면 내 일이 정말 줄어들 텐데, 제가 회사 생활할 때 그렇게 느꼈었거든요. 근데 회장님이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 애터미란 회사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겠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팔다 보면 우리 같은 유통회사는 소비자들은 알아서 몰려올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평상시 제가 꿈꾸던 이야기였었거든요. 그런 회사가 있으면 이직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회장님께서는 여기다 추가로 한 말씀을 더 해주셨어요. 대형마트에서 지금 팔고 있는 칫솔이 있는데 애터미에서 절반 가격에 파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 얘기를 듣는데 진짜로 이런 경영자 밑에서 일을 한다면 이 회사는 성공 못하는 게 기적이다. 성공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결단을 내렸고요. 그 결단을 내린 지가 지금 7년 됐습니다. 네. PPT 보이시나요? 4년째, 5년째 제 수입이거든요. 부러우신가요? 제가 이 애터미를 선택했던 건 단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회사 다닐 때 제가 느꼈던 점은 노력한 대로 보상을 해주지 않는다. 그게 제일 큰 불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터미란 사업의 가장 큰 비전은 노력한 만큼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그 확신이 저에게 돌아온 그런 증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도 제가 이 선택에 대한 결과로 지금은 제가 사랑하는 제 딸과 제 가족들에게 다른 가정보다 좀 더 금전적으로 여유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빠가 된 것 같아서 저는 그 선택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속담인데요. 나무 심기 가장 좋은 때는 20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좋은 때는 언제일까요? 네, 바로 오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돌이켜보면 제가 만약에 이 애터미란 사업을 두려움 때문에 선택하지 않았다고 하면 지금의 행복한 가정이란 결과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시간 내서 찾아오신 만큼 이런 애터미란 회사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성공의 씨앗을 가져가셔서 행복한 가정이란 큰 나무를 키우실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